어, <clears throat> 이십이 년생 김시율. 제가 이 이름을 이렇게 듣는 순간요, 참 며칠 동안 그야말로 마음이 참 먹먹하고 안타깝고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그야말로 그냥 참혹한 심정이라 그럴까, 이러한 심정 때문에 몇 날 며칠 제가 마음고생을 한 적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어, 어느 날 젊은 애기 아빠가 전화가 왔어요. 뭐라고 전화 왔느냐면 어, 박아무개 선생님이 어, 다지음학회 작명가 선생님 맞느냐는 그런 전화를 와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가 어, 그 막 태어난 아기하고 걔보다 이제 위에 먼저 태어난 두 아이의 두 아들의 이름을 그 세종까지 가서 박아무개 선생님한테 이름을 이제 설명을 들었는데 첫째 이름이 마음이 들지 않고 또 어, 설명했을 때 뭔가 이렇게 와닿지가 않아서 그래서 어, 혹시 <laughs> 다지음학회 작명가가 맞는가, 실력이 좀 의심스러워서 이제 그런 건지 아니면 사람에 대한 믿음이 안 가서 그런 건지 몰라도 저한테 뜬금없이 전화가 와서 어, 제가 그렇다면 그 이름을 어, 받았다면 분명히 작명증서를 줬을 것이다. 그 작명증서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그 검증을 해서 좋은지 나쁜지 구별이 되니까 일단은 이름을 그 작명증서를 보내라고 했더니 이제 문자로 다 보내왔어요. 근데 우리 저희 학회는 이제 고객번호가 주어지는데 학회에 없는 고객번호예요. 그러니까 임의로 이제 작명증서를 본사랑 똑같이 만들어서 고객들한테 이름을 지어줬어요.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어, 신생아기 이름이 저렇게 아주 중첩된 삼삼의 기운과 팔팔의 기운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제가 흉한 이름으로만 이렇게 이름이 좋았다면 그렇게 마음 안에서 어떤 참혹한 심정이라든가 이 분노의 같은 감정이 안 일었을 텐데 이름이 갓 태어난 아기 이름이 너무 흉한 배합으로만 지어져서 너무 이제 마음이 아주 불편했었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다른 데서 작명을 했다라면 그거 봐라, 우리 학회가 아니면 이렇게 이름을 잘못 짓게 된다라고 얘기라도 하겠는데, 안타깝게 우리 학회에서 지은 이름이고 또 이 박아무개 선생은 <laughs> 우리 학교에서 육, 칠 년 동안 어, 지사장으로 활동했던 사람으로서, 그리고 유튜브 활동을 가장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요, 영업실적도 가장 좋고, 이런 사람이 저렇게 흉한 배합으로 이름을 지어줬을 때 제가 제 자신이 그야말로 부끄럽기도 하고 참 난감하기도 하고, 그래서 한동안 마음고생을 했었어요. 우리 학회는요, 어, 전국에서 이름을 짓게 되면요, 반드시 본사 작명 프로그램 란에다가 그 이름을 어, 접수시켜 놓고, 그리고 승인 신청이 됐을 때 본사에서 승인을 해줬을 때 그 인쇄가 출력이 돼서 고객한테 전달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laughs> 본사에 등록을 하지 않으니까 본사에서 이름을 잘 지었는지 잘못 지었는지 검증할 길이 없다 보니까 저런 흉한 이름이 고객 손한테까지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얘기했죠. 이게 우리는 불법 작명을 굉장히 어 경계를 하는데, 이거는 분명히 본사에 기록되지 않는 이름이니까 그 박아무개 선생님한테 당당하게 환불을 요구해라. 만약에 요구해도 주지 않을 땐 본사에서 책임지고 그 금액을 내줄 테니까 당당하게 요구하라, 그 얘기 해줘, 얘기를 해줬거든요. 물론 그 사람이 애기 아빠가 돈을 환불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로 인해서 그 세종에서 육, 칠 년 동안 유튜브 활동을 가장 활발하게 했던 그 아무개 선생은 어, 그로 인해서 이제 그 계약 해지가 됐거든요. 제가 왜 이 이름을 이렇게 올려놓으면서 장황하게 설명을 하느냐 하면요, 이제 갓 태어난 아기의 이름을 저렇게 무슨 배짱으로 저런 흉한 배합의 이름으로 지어줬는지. 그래서 아마 우리 학회에 어, 다른 지사장님이 왜 이름을 그렇게 지었느냐고 물었을 때, 제가 왜 신생아기 김시울의 이름을 이렇게 얘기하느냐 하면은요, 우리 학회에서 육, 칠 년 동안 지사로서 수없이 많은 사람의 이름을 지어줬다라고 하는 그 사람조차도 갓 태어난 한 아기의 이름을 저렇게 흉한 배합으로 짓게 되면요, 한 아기의 운명을 거의 망가뜨리는 거나 파괴시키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어떻게 저렇게 배짱도 좋게 자기 임의대로 저렇게 흉한 배합의 이름으로 지어줬는지. 물론 저렇게 이름을 흉하게 짓는 바람에 어, 지사 어, 계약 해지가 돼가지고 더 이상 어, 우리 다지음 그 이론과 학술로서 어, 강의도 할 수 없고 작명도 할 수 없고 상담도 할 수 없게 되었지만요. 제가 이 이름을 굳이 올려놓으면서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요. 이렇게 육, 칠 년씩 오래된 경력자도 이 본사에 어, 검증이 없게 됐을 때는 흉한 이름으로 짓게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한테 알리고 싶어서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자, 저 김실의 이름을 풀이해 보면은요. 성에 보면은 어, 재물이 없고 또 칠, 팔이 없는데 재물은 또 어떻게 돼 있냐면 일, 이가 오, 육을 보고 있어서 아예 재물 자체를 극하고 있어요. 그래서 흉한 기운을 갖고 있어요. 어, 직업을 나타내는 칠은 비록 없더라도 구삼에 의해서 숨은 어, 간성이 있어서 없다라고는 볼 수 없는데, 그러면 저 이름에서는 어, 가장 취약한 게 그야말로 재물인데, 그리고 어, 간성, 직업을 나타내는 칠, 팔이 없는 게 취약한데, 저 시을이란 이름에서 보면은 오오가 중첩돼 있고 또 저렇게 팔팔이 중첩돼 있고 또 삼삼이 중첩돼 있으면 재물도 없지만 직업도 없어요. 저 얼마나 저 아이가, 저는 저 아이가 앞으로 이제 많이, 다행히 어, 본사에다 연락을 해서 저 이름을 안 쓰게 되니까 망정이지, 그 젊은 애기 아빠가 본사에다 연락을 안 해가지고 만약에 저 이름이 그 다지음학회를 믿고 좋은 이름인지 알고 이제 계속 불러줬을 때 저 아이가 과연 공부를 제대로 할 것이며 또 재물적인 운세라든가 어떤 배우자적인 그 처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흘러갔을까, 이런 부분이 아주 진짜 <laughs> 천만다행으로 저 이름을 갖고 저희 아이, 저 아이가 그대로 성장했을 때 과연 저 흉한 이름 때문에 저 아이의 인생 행로가 굉장히 힘들고 공고하고 피폐해질 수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괜히 마음이 서늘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대중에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 다지음학회에서 공부를 했네, 또 대중에 어떤 사람들은 예지연 회장님한테 직접 배웠네 하면서 이렇게 적은 금액 <laughs> 한 이삼십만 원, 보통 한 삼십만 원 정도 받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는 그런 일들이 주변에 많이 있거든요. 왜 하느냐면 그 이름을 이제 몇 년 써도 특별한 효과를 못 느끼니까 저한테 직접 전화해요. 이 이름 어떠냐고. 그러면 이름이 보면은 분명히 뭔가 한두 가지가 어, 흠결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얘기를 하면서, 근데 이제 저는 이름을 보면 알아요. 어, 다지음 학회에서 정식으로 작명법을 배워서 지은 이름인지 아니면은 어설프게 제가 이제 그동안 티비 특강 같은 걸 하니까 뭐 질 것 같으니까 어설프게 이제 본인들이 이제 연구해서 지은, 연구해서 지었는지, 근데 본인들이 연구해서 지었다는 이름, 이름을 보면 어딘지 모르게 좀 어설프고 뭔가 한두 가지가 꼭 삐어 저기 잘못된 부분을 발견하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내 강의를 듣고 나름대로 이름을 자기가 지었겠구나, 혹은 아니면 다른 작명원, 한문엑스에서 짓는 작명원에서 지었겠구나, 아니면 요즘 절름발이지 자음파동이 있으니까 거기서 지었겠구나 하는 거를 저는 이름만 보면 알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 어디서 지었느냐 그러면은 이제 영락 없어요. 이제 약간 좀 틀린 부분들 보면은 이제 저희 학회에서 <laughs> 공부는 배웠지만 음, 지사가 아니다 보니까 정식적으로 작명법을 배우지 않는 사람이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적은 돈 <laughs> 들여서 이름을 지어주는데 그 이름들이 뭔가가 한두 가지가 잘못된 부분이 있는 걸 많이 발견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그래요. 평생 쓰는 이름이요. 그거 일, 이십만 원 아끼자고 <laughs> 그런 데서 짓지 마시고 차라리 정식으로 어, 우리 학회에서 이름을 짓게 되면 본사에서 그 이름 하나하나를 다 검증을 하기 때문에 잘못된 이름으로 <laughs> 질 수 있는 거를 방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특별히 어, 주의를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한 번 이름 잘못 지면요, 그 개명하는 절차도 어렵고 또 뭐 서류 바꾸는 것도 복잡한데 <laughs> 그런 번거로움을 사전에 미연에 <laughs> 방지시켜 드리기 위해서 드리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름은 꼭 어, 저희 한글 구성 성명학회에서 지었을 때 어, 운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고, 또 우리 학회에서 짓더라도 꼭 작명장에 고객번호 확인하고 어, 본사의 검증을 거친 이름인가, 이것도 여러분들이 꼭 지켜봐 주시기를, 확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는 바예요.